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가 왜 고척돔 직관 경기에서 참혹한 실패를 겪었는지 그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려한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위기의 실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은 숫자 하나였습니다. 영 점 팔이칠 퍼센트. 단순한 시청률 수치로 보일지 모르지만 이건 프로그램의 생명선이 끊겼다는 사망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마지노선이던 일 퍼센트 벽이 무너지는 순간 최강야구는 더 이상 예능도 스포츠도 아닌 위기의 상징으로 전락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부진이 아니었습니다. 시청자와의 신뢰, 그리고 콘텐츠의 본질이 완전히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 시청률 폭락은 제작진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던졌습니다. 하나는 스스로의 서사를 강화하며 다시 팬의 신뢰를 쌓는 길. 다른 하나는 외부 이벤트로 분위기를 바꾸려는 단기 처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곧 최악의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방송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직관 경기 개최. 하지만 그 결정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축제가 아니라 내부 위기를 감추려는 임시방편에 불과했습니다. 프로그램은 더 이상 진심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화려한 무대라는 포장으로 위기를 덮으려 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것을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이건 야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시청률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팬들은 숫자가 아니라 진심에 반응합니다. 영 점 팔 퍼센트의 시청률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히 광고 단가의 하락이 아닙니다. 컨텐츠가 팬의 마음을 완전히 잃었다는 증거였습니다. 최강야구의 위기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이 등을 돌린 건 결과가 나빠서가 아니라 진심이 사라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프로그램 속에서 야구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웃음 뒤에 남은 건 어색한 연출과 억지 감동뿐. 팬들이 사랑한 건 승리의 순간이 아니라 진심으로 싸우는 사람들의 이야기였는데 이제 그 감정의 끈이 완전히 끊어진 겁니다. 최강야구는 다시 일어서기 위해 고척돔이라는 거대한 무대를 택했지만 그 선택은 팬심을 되살리기엔 너무 늦은 도박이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려는 용기가 아닌 위기를 감추려는 두려움이 그 안에 있었죠. 이제 우리는 묻게 됩니다. 이 선택은 과연 재도전이었을까요? 아니면 절망의 시작이었을까요? 고척돔 직관 개최는 누가 봐도 승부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실체는 무모한 도전에 가까웠습니다. 시청률 영 점 팔 퍼센트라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과연 이들이 거대한 돔구장을 채울 수 있다고 믿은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제작진은 위기의 원인을 내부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대신 외부 공간에서 분위기를 바꾸겠다는 말 그대로 도피성 기획을 택했습니다. 직관 개최는 원래 팬과의 진심 어린 교감을 완성하는 자리입니다. 프로그램이 충분한 서사를 쌓고 감정의 흐름이 절정에 달했을 때 열려야 비로소 보상이 되죠. 하지만 최강야구는 그 과정을 건너뛰었습니다. 컨텐츠의 본질이 아닌 수익의 논리로 직관을 결정했습니다. 시청률이 떨어지자 곧바로 티켓 판매로 제작비를 회수하려 한 것입니다. 그 순간 이미 균열은 시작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스스로 말합니다. 팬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그러나 팬들은 그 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들의 눈엔 진심이 아닌 명분이 보였으니까요. 현장 이벤트는 팬을 위한 축제가 아니라 위기 회피용 무대에 불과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진짜 팬덤은 숫자 앞에서 침묵하지 않는다. 텅 빈 관중석은 그들의 대답이었습니다. 고척돔이라는 이름은 한국 야구의 성지이자 상징입니다. 불꽃야구가 오랜 시간 서사를 쌓은 뒤 그곳에 섰던 이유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팬과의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아무런 준비 없이 단 한 회 방송 이후 이 무대를 예약했습니다. 그것은 도전이 아니라 오만이었습니다. 이들은 불꽃야구의 성공 공식을 복제하면 자신들도 같은 감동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감동은 수식이 아니라 진심에서 태어납니다. 시청률이 떨어졌다고 해서 갑자기 팬심이 돌아오는 건 아닙니다. 그 단순한 진리를 그들은 끝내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제 제작진의 의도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흥행이라는 단어가 야구보다 앞서 있었죠. 팬들은 예리하게 그것을 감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신뢰는 무너졌습니다. 위기를 돌파하려던 고척돔 이벤트는 결과적으로 프로그램의 몰락을 상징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텅 빈 좌석을 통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사랑한 야구가 아니다. 직관은 결코 위기 회피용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콘텐츠가 쌓은 진심의 결과물일 때만 의미를 가집니다. 최강야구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채 화려한 조명을 켰고 그 빛 아래에서 스스로의 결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고척돔의 차가운 공기가 말해주었습니다. 이건 도전이 아니라 예견된 실패였다. 시월 이십육일 제작진이 정한 직관 경기 날짜는 묘하게 익숙했습니다. 바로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가 열릴 가능성이 가장 높았던 시기였죠.
야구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는 선택. 왜 하필 그날이었을까요? 한국 시리즈는 한 시즌을 통틀어 야구 팬들의 감정이 가장 뜨겁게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전국의 시선이 그 경기에 집중되고 모든 팬들이 한마음으로 자신이 응원하는 팀의 마지막 승리를 지켜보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최강야구는 바로 그날 그 시간대에 고척돔에서 예능 직관 경기를 강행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정 충돌이 아니라 야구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 부족이었습니다. 기획자는 몰랐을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무시했을까요? 그 어느 쪽이든 변명의 여지는 없습니다. 한국 시리즈와 맞붙은 결정은 팬심을 정면으로 배신한 행위였습니다. 불꽃야구는 같은 시기 단 한 번도 케이비오 공식 경기 일정과 겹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움직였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그날의 고척돔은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오지 않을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팬들은 집에서 한국 시리즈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재는 곧 텅 빈 좌석으로 드러났죠. 흥행 실패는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을 내린 사람들은 의외로 침착했습니다. 혹시라도 흥행이 안 되더라도 한국 시리즈와 겹쳤으니 어쩔 수 없었다는 핑계를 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계산된 도피였습니다. 책임 회피를 위한 완벽한 명분이었죠. 그러나 시청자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팬들은 이미 그들의 의도를 간파했습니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일부러 망할 걸 알고 날짜를 잡은 게 아니냐. 팬들의 분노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배신감이 있었습니다. 케이비오라는 생태계를 이용만 하려 한 태도, 팬들의 감정을 숫자로만 계산한 기획, 그리고 야구의 본질을 모른 채 무대만 키우려 한 오만. 그 모든 게 그날의 고척돔에서 폭로되었습니다. 그날은 단지 예능 프로그램의 흥행 실패가 아니라 야구 팬들이 내린 첫 번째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팬들은 직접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었습니다. 야구를 모르는 사람들이 만든 야구 콘텐츠는 결국 무너진다. 이 충돌은 단순한 일정의 겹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학의 충돌이었고 진심의 부재가 만들어낸 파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최강야구의 몰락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 되었습니다. 직관 경기의 날짜 선정이 논란이었다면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바로 유령팀 스캔들이었죠. 제작진은 자신있게 발표했습니다. 독립 대표팀과의 특별 대결. 하지만 그 문장을 곱씹어본 팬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왜냐하면 날짜가 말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진짜 독립야구 대표팀 일 군 선수들은 울산에서 삼성 퓨처스팀과 공식 경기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오후 두 시 최강야구는 서울 고척돔에서 직관 경기를 열었습니다. 울산에서 서울까지는 차로 네 시간이 넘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또 한 경기를 뛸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결국 드러난 건 불편한 진실이었습니다. 최강야구가 맞붙은 독립대표팀은 이름만 같을 뿐 실제로는 일 군이 아닌 급조된 선수들이었습니다. 이건 공식 대표팀이 아니라 유령팀이었습니다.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이건 기만이다. 진정한 승부가 아닌 이기기 위한 각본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에 팬들은 등을 돌렸습니다. 진짜 야구는 승부 그 자체의 진정성에서 감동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경기는 처음부터 결과가 예정된 쇼였던 겁니다. 프로그램이 스스로 설정한 승리 시나리오에 맞춰 상대를 고른 순간 그건 더 이상 스포츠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감동을 흉내낸 연출이었죠. 그리고 팬들은 더 이상 속지 않았습니다. 야구 팬들은 어리석지 않습니다. 그들은 경기의 긴장감, 선수들의 눈빛, 스윙 하나로도 진심을 읽어냅니다. 그런데 이번엔 그 눈빛이 없었습니다. 긴장도, 열정도, 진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이기기 위해 준비된 각본만 남아있었죠. 유령팀 섭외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철학의 붕괴였습니다. 진심이 사라진 야구는 어떤 포장으로도 감동을 만들 수 없습니다. 팬들이 외면한 이유는 단 하나. 그들은 진짜 야구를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고척돔의 텅 빈 좌석은 말이 없었지만 그 침묵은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는 진심이 없는 쇼를 보러 오지 않는다.
이 사건은 최강야구에게 단순한
단순한 흥행 실패가 아니라 신뢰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팬들은 마음속에서 이미 이 프로그램의 퇴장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최강야구는 더 이상 야구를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야구를 소비하는 콘텐츠로 전락했습니다. 팬심은 차갑게 식었고 예매창은 조용히 닫혔습니다. 고척돔의 관중석은 거대한 공백이었습니다. 수천 개의 좌석이 텅 비어 있었고 그 적막은 그 어떤 말보다 무거웠습니다. 팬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재 자체가 곧 메시지였습니다. 이건 우리가 원하는 야구가 아니다. 많은 이들이 물었습니다. 왜 아무도 오지 않았을까? 단순히 한국 시리즈와 일정이 겹쳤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훨씬 깊은 곳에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신뢰의 붕괴였습니다. 시즌 도중 코치를 바꾸고 다른 프로그램의 포맷을 어설프게 모방하며 이벤트성 대결에만 몰두한 모습은 팬들에게 이 콘텐츠는 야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불꽃야구가 보여준 진심과 간절함이 사라진 자리엔 계산된 연출만 남아있었죠. 불꽃야구는 졌을 때 눈물로 끝났고 이겼을 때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폐지의 위기 앞에서도 최선을 다했으며 팬들은 그 절박함을 응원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졌을 때 벌칙 백만 원이라며 농담처럼 웃었습니다. 그 장면을 본 팬들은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진짜 승부가 아니야.
야구의 본질은 스코어가 아닙니다. 태도입니다. 승부에 임하는 진심, 상대를 향한 존중, 패배를 받아들이는 무게감. 그 모든 게 사라졌을 때 팬들은 등을 돌립니다. 최강야구는 그것을 잃었습니다. 관중석은 단지 비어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침묵이라는 이름의 심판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냉정했고 공정했으며 잔인했습니다. 팬들은 더 이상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외면했을 뿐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흥행 실패는 결과일 뿐, 원인은 진심의 결핍에 있었습니다. 팬들은 감동을 원했습니다. 그들은 예능 속에서도 진짜 승부의 긴장감, 진심의 열기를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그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결국 텅 빈 관중석은 단순한 흥행 부진이 아니라 상징이 되었습니다. 팬들이 내린 판결문이자 컨텐츠의 철학이 무너진 결과물이었죠. 야구를 예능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를 가볍게 다뤄서는 안 됩니다. 그 무게를 잃는 순간 팬심은 차갑게 식습니다. 그날의 고척돔은 그렇게 하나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들은 정말 야구를 사랑했습니까? 그 질문 앞에서 최강야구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고척돔의 조명은 여전히 밝았지만 그 빛 아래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최강야구가 꿈꿨던 매진의 환호는 없었고 대신 적막과 냉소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심판이었습니다. 팬들이 내린 냉정한 판결. 그리고 최강야구는 자신들이 흥행의 공식을 따라가면 성공할 거라 믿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자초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놓친 단 하나는 바로 진심이었습니다. 불꽃야구가 보여준 건 화려한 편집도 유명한 출연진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진심으로 경기에 임하는 태도, 패배를 통해 성장하려는 의지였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그것을 흉내냈을 뿐입니다. 한국 시리즈와의 일정 충돌, 유령팀 섭외, 그리고 팬심을 계산으로만 본 오만한 기획, 그 모든 요소가 하나의 결말로 이어졌습니다. 텅 빈 관중석. 이 장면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예견된 실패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초래한 결과였습니다. 제작진이 쌓아올린 오만과 조급함이 현실로 드러난 순간이었죠. 팬들은 진심을 보러 옵니다. 야구를 잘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싸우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감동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 진심이 없었습니다. 진정성이 사라진 콘텐츠는 생명을 잃습니다. 그것이 이번 사태가 남긴 가장 냉혹한 교훈입니다. 불꽃야구는 야구 생태계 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케이비오 일정을 피하며 대학 챔피언팀과 맞붙으며 진짜 경쟁을 선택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그 바깥에서 야구를 소비했습니다. 진검승부의 정신은 사라지고 포장된 결과만 남았습니다. 결국 팬들이 내린 평가는 단순했습니다. 우리는 진심 없는 콘텐츠엔 시간도 돈도 쓰지 않는다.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콘텐츠의 본질은 포맷이나 편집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입니다. 진심이 담기지 않은 이야기는 아무리 화려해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고척돔의 텅 빈 좌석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는다. 이제 최강야구가 배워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야구는 예능의 소재가 아니라 존중해야 할 세계라는 사실입니다. 진심 없이 웃음을 팔려는 콘텐츠는 결국 팬들의 외면 속에 사라집니다. 그날의 장면은 어쩌면 경고가 아니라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콘텐츠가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신호, 숫자가 아니라 진심으로, 계산이 아니라 열정으로. 야구를 모르는 기획이 만든 결과는 냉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냉정함 속엔 교훈이 있습니다. 진심은 결코 배신하지 않.